문제 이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데이터 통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일 번 볼게요. 데이터 통합은 위치를 기준으로 통합할 수도 있고 영역의 이름을 정의하여 통합할 수도 있다 했어요. 그러면 한번 우리가 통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 부분을요. 이 부분을 제가 이름을 한번 지정을 해볼까요? 이름을 뭐라고 지정할까요? 우리 첫 번째, 어, 정말 그 <laughs> 단순하게 첫 번째라고 지정을 하고요. 데이터 통합해 볼게요. 자, 데이터 통합하기 위해서 범위 지정합니다. 그리고요. 데이터에 들어가면 되겠죠? 통합합니다. 아이고야, 요거 일단은 다 삭제하고 기존의 거 삭제하고, 자, 참조해서요. 아까 우리 제가 이름을 첫 번째라고 지정을 했었죠? 영역을 지정을 할, 이름을 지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범위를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영역을 지정을 해도 된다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추가를 하고요. 그리고 첫 행과 왼쪽 열은 이름표로 사용을 할 거지요. 그리고 확인합니다. 그랬더니 어, 컴퓨터 봤더니 컴퓨터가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죠. 그러면 오, 그 다음에 판매가, 합계 금액 맞지요? 오, 됐네요. 그렇다면 우리 확인할 수 있는 거요. 어딘가요? 자, 데이터 통합은 위치를 기준으로 통합할 수 있고 영역의 이름 정의하여 통합할 수 있습니다. 맞네요. 그쵸? 이 번 원본 데이터의 연결 기능은 통합할 데이터가 있는 워크시트와 통합 결과가 작성될 워크시트가 같은 통합 문서에 있는 경우에만 적용할 수 있다 했어요. 음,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여기서요. 우리 이번에 다시 한번 데이터 통합 들어갈게요. 데이터 통합 들어가는데 아까 참조 영역 동일합니다. 다만 이번에는 차이가 뭐냐면 원본 데이터 연결을 선택을 할 거예요. 지금 같은 통합 문서에 같은 시트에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확인해 볼게요. 그랬더니 어? 통합 시트에 연결할 수 없다고 떠요. 그치요? 확인. 같은 시트에 있으니까 안 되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다른 시트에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범위 지정하고요. 통합에서 자, 참조 영역에서요. 첫 번째 참조 영역 추가. 그 다음 또 두 번째 참조 영역 추가. 세 번째 참조 영역 추가합니다. 첫 행과 왼쪽 열 레이블 쓸 거고 원본 데이터 연결할게요. 확인했어요. 어? 그랬더니 그랬더니 어때? 이번에는 통합이 자, 잘 이루어지죠? 어, 막 그 흥분해서 막 말이 버벅대. 자, 이렇게 다른 워크시트에 있더니 다른 워크시트에 있으니까 이렇게 통합이 되는 거 볼 수 있어요.
오, 신기해요. 그쵸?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요. 우리 이렇게 볼게요. 어, 어떤 걸 보냐면은요. 제가 아마 파일을 열어놓은 것 같은데, 어, 바둑판식으로 볼까요? 어, 제가 지금 이렇게 통합을 할 파일을 하나 더 열어놨어요. 이번에는 파일 자체가 달라진 거지요. 다른 파일끼리도 통합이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범위 지정하고 데이터에서 통합 들어갑니다. 자, 요거 삭제 다 하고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파일 거 참조 영역에서 다른 파일 선택해서 첫 번째 영역 추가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영역도 추가할까요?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세 번째 영역은 이걸로 하죠. 자, 이걸로 해서 추가합니다. 원본 데이터 연결할 거예요. 서로 다른 파일들끼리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어? 뭐야? 다른 파일에서는 안 되나요? 그쵸? 자, 통합에서요. 다른 파일을 연결했더니 통합이 안 돼요. 그러면 내 파일에 동일한 파일에 있는 건 빼고 다른 파일에 있는 거 두 개만 해볼까요? 그랬더니 되네. 그치요? 다른 통합 문서끼리는 데이터 통합 가능해요. 하지만 같은 워크시트에 있는 것끼리는 통합이 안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볼게요. 문제에서요. 이 번에서 뭐라고 그랬냐면은요. 원본 데이터 연결 기능은 통합할 데이터가 있는 워크시트와 통합 결과가 작성될 워크시트가 같은 통합 문서에 있는 경우에만 적용할 수 있다 했잖아요. 그치요? 통합할 데이터가 있는 워크시트와 통합 결과가 작성될 워크시트가 같은 통합 문서에 있는 경우에만 적용하나요? 아니요. 서로 다른 통합 문서도 가능해요. 다른 통합 문서에 있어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워크시트는 어때야 돼요? 서로 다른 워크시트만 가능해요. 다른 통합 문서, 다른 워크시트에서 통합 문서에서 원본 데이터 연결 가능합니다. 이 번 잘못된 거죠? 같은 통합 문서에 있는 경우에만 적용한다 했으니까 틀린 거예요. 다른 통합 문서에 있는 것도 적용 가능해요. 다만 워크시트가 같은 워크시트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통합 원본 데이터 연결 기능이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되셨죠? 다른 통합 문서, 다른 워크시트인 경우에 원본 데이터 연결이 가능한 겁니다. 삼 번 다른 원본 영역의 레이블과 일치하지 않는 레이블이 있는 경우에 통합하면 별도 행이나 열 만들어지고요. 여러 시트에 있는 데이터나 다른 통합 문서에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 얼마든지 통합 가능한 거지요. 우리 확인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번은요. 답을 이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